他他做活的时候一直在贴个账，他都是生换气。
란커배 결승 삼 국 신진서 구단과 당이페이 구단의 승부처입니다. 지금은 흑이 약간 앞서 있는 미세한 승부인데요. 당이페이 선수가 여기까지 들어오면서 변화가 일어났죠. 끊어서 서로 간에 이제 서로의 돌을 끊어가는 변화가 일어났는데 여기서 타협이 일어났습니다. 흑도 연결, 백도 연결이 됐고요. 패로 하나 굴복시키고 하변을 막으면서 여전히 바둑은 반집 승부, 아주 미세한 흐름의, 흐름의 계속이었습니다. 여기서 신진서 선수의 패착이 나오는데요. 지금 실전에 막아간, 이렇게 교환하고 막아간 수가 패착이었습니다. 이 수로는 중앙을 딴, 이렇게 따내서 중앙을 두텁게 두었으면 집으로도 크지만 하변과 하중앙의 흑도를 노릴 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두었으면 굉장히 미세한 바둑이 됐을 겁니다. 실전에는 여기를 막았는데 이쪽을 나온 수, 끄는 수가 승착으로 이걸 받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를 뛰게 되니까 이 백두 점이 나가더라도 장문도 안 되고요. 같이 나가더라도 단수로 이렇게 둘 수밖에 없을 때 결국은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두 점이 잡혀서는 백이 득을 볼 수 있는 상황에서 흑이 오히려 이 두 점을 잡고 일곱, 여덟 집 이상 났기 때문에 한 번의 승부가 나게 됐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이 중앙 잡힌 수를 깜빡했기 때문에 좀 아쉬운, 어, 패배를 당하고 말았고, 어, 이 바둑을 내주게 되었습니다.